왜, 왜? 안 먹어? 안 먹어? 에헤이. 물 튈, 물 다 굴린다니까. 똑바로. 아유, 잘했어. 저기 끝에 줘, 끝에. 이렇게. 으, 아유, 잘 먹는다. 우리 브로콜리 나눠 먹어볼까? 브로콜리. 브로콜리 왜 이렇게 차? 몇 분 돌렸어?
아, 좀 뜨거워가지고.
아, 이렇게 쉬운 건가? 브로콜리. 브로콜리! 그것도 싫어요? 더, 더 말아, 더 말아. 더 말아, 더 말아. 더 말아, 더 말아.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먹어. 고기. 고기. 고기 안 먹어? 그거만 먹을까? 아, 다 졌어요, 다 졌어. 이렇게 푹. 오, 너무 큰데? <gasps> 바닥에 많이 흘렸거든. 천천히 먹어. 맛있어? 맨밥을 이렇게 먹지? 이거 먹어. 아, 무슨 맹, 맹물에 맨밥을 먹냐? <laughs> 니가. 웃기네. 웃기네, 이면서. 안 웃겨? 넌 안 웃겨? 엄마 안 웃겨? 자, 이렇게 푹, 푹 이렇게 말라. 응, 그래, 현서가 해. 현서가 떠서 먹어. 응, 잘하네. 맨밥만 먹을 거야, 근데? 어, 이상한 시원하게. 그거 그거 봐. 맨, 맨밥만 먹으니까, 그치? 누가 올렸어요, 그거? 현서가 올렸어. 알았어, 엄마가 주워줄게.
아, 안녕하세요. 이사년생이요.
자, 빨리. 아, 해봐. 아, 싫어. 뭐, 아, 알았어, 엄마 닦아줄게. 아, 또 엄청 깔끔 떨어요.
아니, 흘리지 말라고 그러면.
아, 깔끔해, 깔끔해. 알았어, 엄마 치워줄게. 아하, 또 신경 쓰여? 알았어. 응, 알았어. 응, 어?
구삼 년생이요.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이것도 닦아줘? 이것도? 알았어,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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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됐지? 아유, 깔끔하다. 아유, 깨끗하다. 응, 한 개도 없어. 아이, 그 정도 괜찮아. <laughs>
구십사 년생이요.
자, 으치. 아니지, 아니지. 아니,
혼자 먹겠대?
아니 이렇게 줘야지, 현수야. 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laughs> 양손 스킬. 아, 이거 좋은 방법인데 엄마 이렇게 놔줄게.
뭐야.
어, 아니야? 양손으로 먹을 거야? 이거 엄마 줄 거야? 이거 이걸 먹어? 뭐야, 왼손으로 먹어? 어떻게 아빠가 싫어하는 왼손.
아니야, 왼손 쓰면 안 돼. 얼마나 불편한데.
아빠, 아빠가 싫어하는 왼손. 아우, 이거 안 돼. 안 돼.
김현서,
안 되는 거야. 이놈 한다. 누가, 누가 그래, 누가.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골라. 이거 뭐, 이게 편해. 오른손으로 잡아. 자, 이쪽 손. 천천히 먹어. 음, 흘리겠다, 흘리겠다, 흘리겠다. 니 그러다 흘린다. 흘린다, 니 흐지, 예, 에헤이. 흘렸다, 흘렸다. 아하, 진짜.
아들, 맛있어? 대답한 거야?
맛있다. 어, 어이, 그랬어? 막 애기가 방출하네. 응? 왜?
잘 먹는데?
지영도가 엄청 맛있어.
하루하루 발전하는구만, 우리 아들.
근데 지, 지 뭐, 지 원하는 것만 먹어. 골고루 먹어.
잘 먹네, 오늘.
어, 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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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이렇게 푹 부어, 푹 이렇게 푹. 알았어. 오이 잘 먹는다. 오이 잘 먹는다. 아니, 이것도 인데? 고기도 인데, 고기? 고기.
<laughs> 양손잡이? 양손잡이 아빠 좋아하는데?
아, 웃겨 죽겠네. 이거 브로콜리는 안 먹어? 왜, 너 브로콜리 좋아하잖아.
브로콜리 처음엔 안 먹고 한 입 먹고 그리고 먹더라.
어, 맞아. 어, 희한하네. 아, 이 브로콜리가 맛있더라고. 이거 달달해.
나, 나도 어제 조금 먹었는데 괜찮던데.
응, 달달해, 이거 거. 맛있는. 좀만 먹어볼까? 응? 아니야? 이거 바꿀 거야, 또 숟가락? 알았어. 또 이거지. 또 바꿔. 천천히 먹어라.
안녕하세요.
응, 응, 아니야, 아니야. 뭐, 왜?
기분채님 안녕하세요.
왜? 그거 뭔데?
현, 현서요, 현서.
그거 뭔데? 응.
팍팍팍팍.
육십팔 명이 보고 있어 지금. <laughs> 엄청 많이 보고 있네.
오, 진짜? 이거 엄마 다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다 먹었어 벌써?
끝이야? 아니 많이 나왔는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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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야 아들, 아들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아들.
그거 꺼내줘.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엄마가 엄마가 벗어, 엄마가 벗겨줄게.
저기가 앉아. 음, 음, 음. 엄마, 엄마 벗겨준대.
엄마 벗겨줄게. 일로 오세요. 응, 답답. 이쪽으로 와. 아, 아이 답답해, 답답해.
알았어, 거기 앉아있어. 아빠 이쪽으로 갈게.
됐어?
밥 먹어, 밥 먹어야 돼.
과자 먹어야지.
이게 전용 의자.
저녁. 자, 뭐 먹을 거야 이번에는? 응, 이게 답답했구나. 응, 어떤 거, 어떤 거? 줄래?
저, 저, 졸 리가 없는데?
다 먹은 거야?
아니 브로콜리 먹어야지 아들. 어제 잘 먹었잖아.
그니까 조금만 먹어볼까?
아니야.
맛만 볼까?
저거 먹, 먹으면 보여줄게 아빠. 저거 먹으면 보여줄게.
자, 아 해봐.
브로콜리 먹어. 아예.
그거 이 브로콜 좋아하는데.
잠깐.
그 셀카해, 셀카.
자.
아이고, 자.
아.
아니 입에 뭐 있구나 아직. 아직 다 입에 안 먹었다. 아직 거기 있다.
아빠 얼굴 나오면 사람들 도망친다고. 아, 아빠 얼굴 나오면 사람들이 안 본다고.
<laughs> 나 얼굴 어떡해. 할 때 그렇게 해가지고. 야! 현서 안 돼. 이 손톱 왜 이래? 손 왜 이래? 뭐야 또 어디 그래. 아 정말.
안녕하세요 해봐.
현서 안녕하세요. 현서 안녕하세요 해 빨리. 아니, 쑥스러워? 쑥스러워. 현서 잘하잖아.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야. 아빠한테. 아빠 안 돼.
갑자기 엄마 방송하는 거야. 나
엄마. 엄마.
우리 엄마는요 밥을 엄청 맛있게 해요. 잠깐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또 그런 얘기는 또 처음 듣는데.
뭐?
<laughs> 아니 나보고 잘생겼다.
아 그래?
<laughs> 쑥스럽게.
기, 기분이 좋겠다. 오늘 어떻게 너무 잠, 잠을 못 자겠네.
그러게. 어, 설레네.
응? 너, 너무 좋아서 잠을 못 자겠네.
내가 귀엽다는 얘기는 많이 듣는데 잘생겼다는 얘기는 <laughs>
무슨 소리야.
귀엽다는 말 많이 들어.
알았어. 다 먹었어? 다 먹었지? 엄마 치운다. 치우지도 마? 그럼 빨리 와 먹어. 엄마 치울 거야. 안 먹으면. 응? 빨리 앉으세요. 엄마 그럼 가져간다. 가져간다 이거. 근데 빨리 먹어. 안 먹을 거면 가져갈 거야.
또 아빠 치운다. 안 먹을 거지? 아빠 치울 거야 밥 그럼. 그럼 빨리 먹어. 밥 먹어. 아빠 밥 먹은 다음에 줄게. 핸드폰 줄게. 응, 빨리 밥 먹어.
안 먹겠나 봐. 다 먹었나 봐.
응, 다 먹었나 보다.
다 먹었지? 엄마 치운다.
아, 다 치운다, 아빠 밥.
출 거다. 빠이빠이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고기만 먹을까 그러면?
그럼 빨리 먹어. 시간 끌지 말고.
고기만 먹을까?
밥 먹어, 밥.
고기. 안 먹겠는 것 같은데?
안 먹겠나 보다.
응. 엄마 치운다.
어, 예, 예, 예.
빠이. 빠이빠이. 안녕.
예,
뭐 누가 너가 안 먹겠다며.
먹을 거야? 그거 달라고 해, 엄마 뭐. 주세요, 해, 엄마한테 가서. 주세요, 해봐.
먹을 거예요? 뭐 먹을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아니?
안 먹을 거야? 그럼,
어쩌라는 것인지 도통할 수가 없네. 모르겠는데.
뭐, 그럼 밥 많이 안 먹지 않았나? 안 먹긴 했다.
먹을 만큼 먹었어.
고구마, 고구마 줄까, 아들? 고구마?
아니, 엄마 만든 거 먹어. 아, 내가 아침에 열심히 고구마빵을 사야
안 뭐 있어? 아니, 아까 그, 그거 먹겠다고 했는데 내가 안 줬어. 밥 안 먹을까 봐.
안 먹어도 되잖아. 이거 먹어볼까? 엄마 맛있겠는데? 응. 아유, 먹, 먹지도 못해.
배, 배 부른가 봐.
응. 먹지 마! 안 해줄 거야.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응?
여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원하는 게 뭐야?
어떻게 할 거야?
원하는 게 대체 뭐야?
응?
아이고, 정말. 엄마, 왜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방금 엄마도 깨물라고 먹게.
엄마 저 있잖아. 근데, 근데 엄마 찾으면 왜 아빠한테 이렇게 앵기는 거야? 핸드폰 때문에 그러지. 응야? 아빠 별로 안 좋아? 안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뭐 핸드폰 달라고? 안 돼.
현재야. 현재야. 거기서 갖고 다니네. 다 집어야지.
아들, 아들. 진정해, 진정. 안녕하세요, 해봐.
야호해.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그렇지. 안녕, 해봐. 안녕.
안녕, 현서.
안녕, 해봐.
안녕.
안녕.
호호. 호호.
안녕하세요.
근데, 근데 어린이집에서 인사 잘한다고 소문났잖아.
난 속옷 갈아입어야 되지 않을까?
응? 원장님한테 인사하는 것처럼 인사해봐.
엄마, 아빠,
아, 헤이, 헤이, 헤이.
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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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제,
아이, 아이지. 이, 아이지. 어, 그, 자기네 그거 언제까지라고 했지?
이십오 일.
이십오 일? 이번 주까지요?
우리 이십삼 일까지 해야 돼.
이십삼 일이면 이번 주 금요일인가?
응, 예.
아니, 빨리 끝나, 끝나면 좋으니까.
지, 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지, 지,
오, 맞아요. 이게 뭐라?
어, 치즈를 했어? 치즈 해봐.
지, 지,
오, 하는데 치즈를?
지, 지,
오, 와, 드디어, 드디어 치즈를 하네?
주세요? 줄까? 주세요 해야지. 응, 알았어, 엄마 줄게. 아니, 엄마 껍질 벗겨서 줘야지. 아니, 알았다고. 아니, 알았다고요.
이,
알려줘 줄 거예요. 어떻게 뜯을 거야? 붙었는데. 막 뜯어먹어? 어떻게 뜯어먹을 거야? 그봐, 어차피 엄마한테 줄 거서. 에이, 안 돼. 걔들 들어. 지지야. <laughs>
<laughs> 치즈 가져왔어? 먹어봐. 맛있게 먹방, 먹방 해봐. 치즈 먹방.
음,
뭐 치즈는 몇 입 먹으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진짜.
사람들이 보면서 군침 삼키게 먹어봐, 한번.
음, 엄마, 음, 음,
아, 아. 피곤하다, 피곤하다. 엄마는 피곤하다.
뜨, 뜨거웠어?
아,
나는 피곤하다.
음, 아니, 응,
맛있어? 치즈 맛있어?
아니, 아니,
이거 배 줄까?
응. 응.
치즈 먹고.
귤 먹을래? 배 먹을래?
맞아.
아이, 맛있다.
응. 나.
맛있게 먹을 수 없어, 어쩔 좀. 복수할게. 픽업, 픽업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빠.
책 봐. 책 읽어.
나부.
뭔데? 옷 입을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어디 볼까?
엄마한테 가서 옷 입혀주세요.
아니, 바지 입자.
에헤.
바지, 바지. 너무 이렇게 헐벗고 다니는 거야, 왜? 추워. 추워, 추워. 일로 와.
바지, 바지 입어.
일로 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옷 입고 와. 옷, 엄마한테 가서 옷 입고 와.
잡았다! <laughs> 잡았다, 이놈. 왜? 왜? 어디 아야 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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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여기 긁혔네? 엄마 손톱이 긁혔나? 여기 아야 했어? 응? 여기 아야 했구나. 후 해서 후. 후. 스스로 하는 거야, 스스로. 응? 자, 일로 와, 어떡해. 바지 입자, 바지. 바지, 바지, 바지. 기어다녀. 안 입어? 음, 아빠 뭐 책 읽어주세요.
왜 엄마 보고 읽어달라고 해?
엄마 읽어줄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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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읽어달라고 해. 엄마한테.
엄마 읽어줄까? 일로 와봐.
아빠 이거 읽어줘?
아빠가 짱이네.
알았어, 아빠 읽어줄게.
알아.
피노키오. 피노키오. 아니야, 이거 다치면 안 돼. 피노키오.
피노키오를 왜 꺼내는 거야?
<laughs> 아니, 책을 펼쳐야 읽지.
피노키오, 피노키오를 왜 꺼내는 거야?
자, 피노키오는 거짓말쟁이에요.
응.
나도 장난감 나라에 갈래. 잠깐만, 잠깐만. 아빠 이거 좀.
와.
엄마, 엄마한테, 엄마한테.
응, 고양이 있다. 고양이. 고양이, 현수 좋아하는 고양이. 고양이 목에 방울을 했네. 어떻게 방울을 했지? 고양이는 방울한 게 어려운데. 짜자잔. 우와. 축축축축축. 뭐지? 축축축. <laughs> 기차. 그거 뭐야? 이거 뭐야? 짜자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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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슝슝슝. 우와, 뭐야, 카멜레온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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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뭐. 어. 응. 빨간색. 자, 또, 감자. 우와, 오렌지. 오렌지 색깔이야. 그치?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지?
아, 배고파. 나 저거, 저 단백질 먹어도 되겠지? 저거 그때 사놓은 거? 유통기한은 구월 달까지거든?
몰라.
일단 먹긴 했는데 까놓고 너무 오래 안 먹어가지고.
몰라. 몰라. 나 그거 오래 못 찍어가지고. 예뻐! 초록색이다! 초록색. 어, 여기 병이 꽂혀있다, 이제. 응. 파란색. 왜, 거기 아야? <laughs> 간질간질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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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푸른 드레스를 입은 여인. 와, 드레스 예쁘다. 짜잔. 여기서 어떤 게 멋있어? 그게 멋있어? 응? 엄마는 이게 멋있는데?
어머.
응? 현수는 이게 멋있어?
응.
음, 음, 또 여기는.
응.
음, 빼봐. 슝. <laughs> 슝슝슝.
내가 뭐 시켰어?
볶음밥.
뭐, 나 몸무게가 왜 칠십팔일까? 지방이 많아졌나? 갑자기 오늘 쟀는데 칠십팔인데.
그랬겠지. 먹은 게 있으니 살이 쪘겠지요. 움직임이 적으니까 먹은 거에 비해서.
이거야.
이번엔 또 그거 할 거야?
아니, 목표가 팔십 킬로그램인데 좋긴 한데 지금 근육은 붙, 안 붙었겠지. <laughs> 사, 살이 붙었겠지.
근육이 왜 근육이 붙지? 무슨 소리야? 나비야, 나비야.
간탱이가 개미가 엄마 이거 다 뜯어졌어. 춤을 춰서 심부름을 가다가 서로 서로 부딪혔다네. 아야 아야 아파 아파 미안 미안해. 이거 어디 거야? 주황색이 빠졌네. 몰라. 또 그거 말 거야? 어, 바지 입자. 아, 이건 또 언제 벗겼어?
성갈날이 없어, 성갈날이.
아, 정말? 이거 뭐야, 바풀이야? 못 산다. 이거 뭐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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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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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바지 입자. 엄마 바지 가져올게. 응. 맞아. 너 목욕해야지. 일곱 시 남았는데? 아, 오늘 목욕해도 되나?
근데 얼굴은, 아니, 머리를 감으려면, 아니, 그냥 붙인 대로 하고, 아,
그치, 세수를 해야지. 아, 해도 되긴 한데 실변이라서. 아, 참나. 아, 참나, 참. 좀 높게 발라주시지. 아, 왜, 왜, 왜. 자, 일어나 보실까요? 자, 오늘 목욕을. 이거 가져와. 엄마 이거 줄게, 일로 와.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엄마 읽어준대.
엄마 이게 재밌나 보다.
엄마 읽어준대, 엄마. 엄마, 엄마, 쉰.
아, 아빠가 보냈어, 엄마가.
<laughs> 어, 가져, 아빠, 알았어, 알았어. 가, 가져, 아빠 읽어줄게.
엄마가 한 게 아니야.
가져와, 아빠 읽어줄게. 가져와. 아, 엄마 읽기도 재밌잖아, 아빠는.
엄마는 억울해. 엄마는 아무것도 안 했어.
엄마.
왜? 응? <laughs> 아빠가 있는 게 재밌나 보다.
<laughs> 또 아빠한테 하는 거야. 피노키오.
피노키오 이렇게 있는데 재밌어? 은서야?
피노키오.
엄마는 재미없어, 아빠 있는 게.
피노키오. 자, 읽어보자. 아빠가 재밌게.
피노키오.
제페토 할아버지는 가족도 없이, 뭐야, 벌써 거기 가는 거야?
<laughs> 우리 아빠는 똑똑해.
이게 웬일인가요? 상어가 입을 벌리고 잠잘 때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를 업고 헤엄쳤어요.
아유,
당나귀가 된 피노키오는 힘, 힘든 일을 해야 했지요. 피노키오는 책을 팔아 계속 넘기면 아빠가 어떻게 읽어? 어쩌죠? 인형극을 망친 피노키오는 뭐, 뭐 하고 있어? 피노키오가 묶였네, 밧줄에? 응. 공주,
어, 꾸,
공주, 꼭 공주.
꾸꾸, 꾸꾸, 꾸,
길에서 만난 나쁜 친구들이 피노키오를
야, 저 저저히 걸린 거 같네.
아까 저 펑펑이 먹으면서 흘려가지고 피노키오 코가 쑥 길어졌어요.
어, 어,
어, 집, 집,
우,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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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해봐야 집. 그러자 당나귀 가죽이 벗겨졌지요. 어, 아빠는 밥, 엄마 아빠 밥 왔다. 응. 자, 우리 안녕 하자. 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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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그렇지. 다음에 또 봬요.
엄마, 엄마, 엄마.